햇님반 여러분. 햇님반 여러분 이리 오세요.
햇님반? 싫어. 나 고양이 반 할래.
네.
고양이 소리 내보세요. 그게 고양이 소리.
어, 고양이다.
아, 깜짝아!
고양이 저기 있는데? 동물 있어?
버스 그거 잡고 존나 튀어서 집 가야돼.
아, 씨발 뭐야, 개무서워. 와.
타임 있다. 어, 고양이다.
어, 고양이다. 아, 너무 귀여워.
어!
왜요? 왜요? 왜요?
그거, 그거, 가, 가, 가.
왜요? 왜요?
<laughs> 어, 씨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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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, 뭔데?
어. 야, 소녀 귀신 봤어. <laughs>
아씨, 개웃겨.
아, 씨발. 아, <laughs> 무서워.
왜요?
아,
무섭죠?
소녀 귀신 몸. 에.
준비됐나요?
아.
네, 네, 선생님.
안 들려요.
아!
<laughs>
어, 엔진이다. 헉! 님 저 같이 건너가야 되는데.
어,
기다려보세요.
씨발.
어.